당뇨 망막병증으로 인해서 눈이 뿌옇게 보이고 잘 안 보이고, 또 황반부종도 있으면서 황반부가 물에 잠기고, 또 신생혈관이 생겨서 레이저 치료를 한 서너 번 받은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전립선 비대증도 있습니다. 전립선 비대증은 나이가 먹으면서 전립선 부위가 부풀어 오르면서 요로, 소변이 나가는 통로를 압박하면서 어, 소변을 자주 보고 나도 또 보고 싶고 참지를 못하고 전립선 비대증이 이렇게 생길 수가 있는데, 당뇨가 있는 경우는 어, 신장의 사구체, 콩팥, 우리가 소변을 걸러내는 신장의 사구체, 실 모양의 이 모세혈관이 많이 있는 부위가 당으로 인해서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하면서 소변이 뿌옇게 나오고 소변에 당이 섞여 나오고 또 신장이 사구체가 망가지게 됩니다. 심하면 투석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외부에서 소변을 걸러내는 투석기를 써야 되고, 또 심장에 가서는 협심증, 끈적끈적한 이 피가 관상동맥경화나 이 협심증, 또 혈액순환 장애를 가져와서 튜브를 꽂아야 되는 경우가 있고, 눈에 가서는 눈 중풍, 눈에 있는 동맥이나 정맥을 막게 하거나 또 터지게 해서 눈 중풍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머리 가서는 치매의 원인이 많은데, 알츠하이머병이나 뭐 유전적이거나 혈액순환 장애나 원인이 많은데, 당뇨도 굉장히 큰 원인이 됩니다. 어, 머리에는 시-, 수많은 이런 뉴런이 있고, 뉴런이 시냅스를 형성하면서 우리가 뭘 배우면 시냅스를 형성하면서 망상세포가 있습니다. 불필요한 것은 다 지워버리고 꼭 필요한 것만 뇌 속에 입력되면서 시냅스가 연결되면서 기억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. 내 당뇨가 있게 되면 뉴런이 있으면서 시냅스가 형성이 잘 안 됩니다. 뭘 봐도 기억이 안 나고 또 기억도 잘 안 되고 또 자꾸 잊어버리는, 필요한 것은 입력시켜야 되는데 다 지워져 버리고 시냅스가 연결이 안 되니까 기억이 안 나, 안 되는 겁니다. 학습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당뇨 망막병증은 머리에는 머리 중풍, 치매, 눈에는 눈 중풍, 시력장애, 심장에는 심근경색, 협심증, 또 콩팥에는 신사구체, 그리고 신장 기능을 망가뜨려서 투석을 해야 되고, 또 당이 발가락 쪽에 쌓이면서 염증이 잘 생기고 염증이 잘 낫지 않고, 또 신경계가 손상되면서 신경의 감각이 없어지는 그런 증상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이어 설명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